카페가 참 예쁜 게 인테리어에 공을 많이 들이셨나 봐요.
예전부터 저만의 카페를 차리는 게 꿈이었는데 여기가 터도 좋고 view도 좋아서 정년퇴직할 때 받은 퇴직금이랑 지금까지 모은 돈 전부 때려박아서 차렸네요. 그나저나 음료는 어떤 걸로?
아, 저는 음료가 목적이 아니고요. 제가 이 지역 청년회 회장인데 저희 지역 발전을 위해 청년회 후원 좀 해주십사 해서 찾아왔거든요.
후원이요?
네, 저희가 후원금을 받으면 지역 독거노인들과 독거 청년들을 지원해주고 있거든요. 다 좋은 곳에 쓰고 있으니까 후원 좀 해주시죠, 사장님.
아유, 좋은 일 하시네요. 그럼 다른 분들은 얼마 정도 후원을 하시죠?
뭐, 적게는 30만 원부터 많게는 몇백까지 하시는데 금액이 중요하겠어요? 마음이 중요하지.
그건 그렇네요. 그럼 계좌 주시면 저도 동참하겠습니다.
네.
아니, 한 달 전에 50만 원 후원했는데 또 달라고 하시면?
사장님 장사 잘 되시잖아요. 이럴 때 더 지역사회에 베풀어야 사람들도 좋은 가게구나 하고 돈줄 내주러 찾아오죠. 만약 혼자만 잘 먹고 잘 살려 한다? 샷다 내리는 거 금방입니다.
아니, 뭐 그렇긴 하지만.
사장님, 지금 물가는 하루가 다르게 치솟고 있는데 노인분들이랑 독거 청년들이 이로 인해서 얼마나 힘들어하는지 아세요? 사장님은 이렇게 장사가 잘 되는데 같은 지역 사람으로서 그들의 고통을 모른 척 하실 거냐고요.
그럼 20만 원.
사장님!
아이, 깜짝이야. 아니, 왜 소리를 지르고 그래요?
20만 원 가지고 누구 코에 붙여요? 적어도 주실 거면 지난번처럼 50은 주셔야죠.
아니, 언제는 금액이 아니라 마음이 중요하다면서요.
그래도 마음을 표현하는 데 있어 액수만큼 표현하기 좋은 방법이 또 있나요?
아, 그럼 저번처럼 똑같이 50만 원 보내면 되죠?
네.
아, 안 돼요.
사장님! 진짜 야박하게 이럴 거예요?
아니, 청년이가 무슨 캐피탈도 아니고 내가 대출받은 것도 아닌데 무슨 매달 자꾸 돈을 달라고 찾아와요. 이런 식이면 내가 좋은 마음으로 줄 수 있겠냐고요.
제가 매달 찾아오는 게 귀찮으셨어요? 그럼 미리 말씀을 하시지 그러셨어요. 그럼 먼저는 두 달치 제외하고 열 달치에서 500만 원 후원하시면 당분간 안 올게요. 됐죠?
아니, 이 아가씨가 미쳤나? 앞으로 더는 후원할 생각 없으니까 이만 돌아가요.
뭐라고요? 사장님, 지금 뭔가 단단히 착각하고 계시는데 제가 맘만 먹으면 전재산 때려박아서 힘들게 차리신 이 카페 반년 만에 샷다 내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.
허, 지금 나 협박하는 겁니까?
어떻게 듣던 사장님 자유지만 조심해서 나쁠 거 없다 이거죠. 그니까 다시 한번 말씀해보세요. 후원할 거예요, 말 거예요?
아, 안 해요.
참나, 기회를 줘도 이렇게 걷어차버리네. 좀 분명 말했습니다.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라고요.
사장님, 카페라떼 하나요.
왔어요? 요즘 장사는 좀 어때요?
말해 뭐해요. 춥겠어요 아주. 사장님 카페도 손님 많이 줄었죠?
아, 이러다가 샷다 내리게 생겼네요.
그게 왜 그런 줄 아세요?
글쎄요, 뭐 알고 있는 거라도 있어요?
제가 건너편에서 장사하다 보니 사장님 카페로 청년회 사람들 들어가는 걸 몇 번 봤거든요.
그래서요?
우린 동네 장사라 입소문이 중요한데 그 인간들이 후원금을 못 받아내면 해당 가게에 안 좋은 소문을 날조해서 퍼뜨리더라고요. 그래서 가게 접으신 사장님들도 꽤 되시고요.
진짜요? 근데 허위사실 유포로 폐업을 당했으면 분명 청년회가 무사하지 못했을 텐데 어떻게 아직도 살아있는 거죠?
그게 심증만 있지 물증은 없잖아요. 그리고 가게를 폐업하면 부채만 더 늘다 보니 소송할 돈이 없다고 포기하신 사장님도 계셨고요.
그래요? 그럼 사장님도 후원금 계속 내고 있어요?
주변 사장님들 썰려나간 거 보니까 안 줄 수가 없겠더라고요. 그래서 소액이지만 마지못해 내고 있네요.
허, 그 아가씨 아주 안 될 여자구만. 그럼 혹시 폐업하신 사장님들 중에 연락처 아는 사장님도 있어요?
몇 분 계시긴 한데 근데 그건 왜요?
피해자 연합 만들려고요. 당했으면 배로 갚아줘야죠.
피해자 연합이요?
오늘은 또 어떤 가게를 삥 뜯으러 가볼까? 야? 막 뭐야 당신들?
뭐긴 뭐야. 아가씨한테 당한 피해자들이지.
피해자요? 아니, 내가 뭔 짓을 했다고?
뭔 짓을 했는지는 이분이 설명해 주실 거다. 돈삥땅 씨 되시죠?
누구세요?
저는 이분들 소송을 맡고 있는 변호사입니다. 여기 명함이고요.
변호사요?
지금까지 많은 분들께 후원금을 받으셨는데 지역 발전을 위해 어디에 어떻게 사용했는지에 대한 후원 내역서를 좀 볼 수 있을까요?
아, 그거요? 근데 그건 기밀이라.
후원 내역서가 어떻게 기밀이죠? 납득할 만한 내역서가 없으시면 이분들이 영업방해에 허위사실 유포, 명예훼손, 협박을 통한 금품갈취 등으로 단체 고소하시겠다고 하는데 어떡하실래요?
네? 단체 고소요?
당장 내역서 안 꺼내? 소송 걸려서 탈탈 털리기 싫으면 기회 줄 때 내역서 까라고. 아, 얼른!
잠시만요, 사장님들. 지금 다들 흥분하신 것 같은데 일단 진정 좀 하시고.
지금 너 같으면 진정하게 생겼냐? 그 후 지역 청년회는 독거노인이나 독거 청년들을 핑계로 뜯어낸 후원금을 가지고 본인들의 사익을 위한 용도로 사용한 사실이 밝혀져 민형사상의 책임을 피할 수 없게 됐고, 결국 청년회 회장은 감옥에 수감되고 말았죠. 그리고 출소해서도 민사적 손해배상 때문에 인생 난이도가 헬이 되었고요.
앞으로 출소해서도 문제래. 내 인생 어떡하냐 진짜.